배터리 그냥 가는 것만 찍으려고, 가는 거 찍으려고 찍고 있는 거야?
네. 네.
형은 안 찍고 있는 거야?
겸사겸사 뭐 찍어도 되고.
<laughs> 배터리가 주인공이야?
<laughs>
<laughs> 나는 겸사겸사고. <laughs>
감사합니다.
자, 먹읍시다. 여기 지금 LPG가 한 칸 조금 넘게 있거든? 그래도 차 해가지고 드리는 거니까 이왕에 드리는 거 가스를 가득 넣어서 드리자. 이거 가스 그래도 한 만땅 채우면은 꽤 타실걸?
요즘 LPG도 비싼가요?
모르겠어. <laughs> LPG 차를 내가 안 타가지고. 차는 그래도 지금 운행해보니까 크게 뭐 불편하거나 이런 건 없긴 한데 살짝 엔진 부조는 좀 있는 것 같긴 하거든? 그 우리 공업사 차 고쳐주신 분한테 내가 물어봤는데 말씀하시기로는 고치기는 조금 애매하다. 막말로 차가 수리가 언제 터질지 모르지만 그렇다고 해서 지금 당장 고치기에는 너무 막 심한 것도 아니라서 좀 더 타다가 고치거나 하는 게 맞는 것 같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, 엔진 고치게 되면 또 수리비도 거의 돈 100만 원 나오거든. 그러니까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라서 아 그냥 탈 만큼 타다가 폐차시켜 <laughs> 이러더라고. 그래서 근데 이게 뭐 당장 뭐 무슨 뭐 6개월 타고 뭐 엔진이 뭐 뻗고 이럴 상태는 아니니까 타실 만큼 타시다가 만약에 또 뭐 엔진이 문제 있거나 이러면은 수리를 뭐 할 수 있으면 수리를 해드리던가 다른 어떻게 방법을 제가 강구해 볼 테니까 일단은 당장 차가 필요하신 거고 이게 뭐 운행하시는데 불편한 건 없으니까 괜찮을 겁니다. 뭐 이거 타 운전하고 댕기시면 어쨌든 차 있는 거 없는 건 진짜 큰 차이니까. 너가 뚜벅이라서 잘 알잖아. <laughs> 지금 이거 당첨자 되신 분이 목소리는 내가 들어보니까 나보다 나이대는 좀 어린 것 같은데 몸이 좀 많이 불편하시다고 하더라고. 차 한 대 해가지고선 이게 좀 도움이 되면은 나도 좋지.
선정하신 이유 같은 건 있나요?
그러니까 총 다 해가지고서는 한 다여섯 분 정도를 내가 이제 따로 빼가지고서는 이제 후보군을 정했고 했었는데, 원래는 이분 말고 다른 분이 먼저 1순위긴 했어. 근데 그분은 제가 전화를 했을 때 지금 차를 받을 수가 없는 또 상황이 되셨다고 그래서 이제 그분 말고 이제 이분이 이제 두 번째 이분한테 전화를 드렸는데, 목소리 딱 들었을 때도 아, 이분은 진짜 좀 필요하신 분인 것 같다, 약간 그런 것도 느껴지는 것도 있고. 이게 주구가 왼쪽에 있겠지? 왼쪽으로 가보자. 아닌가? 아니.
연료 게이지 보고 주유구 확인할 수 있잖아요.
근데 뭐 없어. 이게 그어져 원래 화살표로 나오거든? 아니면 그냥 이게 모르겠어. 확실하지 않은 건 얘기하지 마. <laughs> 욕만 먹어. 야, 어떤 사람은 쇼츠 내 영상 돌아가면서 똑같은 걸로 욕을 하더라. 계속 우리 한 번에 볼 수 있잖아. 같은 시간대에 계속 하면 그 댓글이 참 순차적으로 보이잖아. 내가 봤을 때 허위딜러한테 뭐 중고차 피해를 받으셨거나 차팔이를 <laughs> 극도로 싫어하거나 둘 중에 하나야. 근데 그런 분들은 어차피 설득이 안 돼. <laughs> 놓고 가야 돼. 자, 얼마예요? 39,800원? LPG 진짜 싸다. 싸긴 싸구나, LPG가. 아, 봅시다.
야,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는 이제 이거 차 갖다 드리잖아. 이거 차 드리고 우리는 못 타고 와.
그러니까요.
<laughs> 갔다가 택시 타고 오자.
택시비에 올랐을 텐데.
아니, 나 택시 안 탄 지 진짜 오래돼가지고, 내가 차가 있어가지고 택시를 탈 일이 별로 없어서. 나 술도 안 마시잖아. 내가 진짜 1년에 술을 진짜 10번도 안 먹을 거야. 올해 술 먹은 게 2번인가? 그러니까 진짜 택시를 탈 일이 없어, 나는.
저희 회식에서도 술 안 먹잖아요.
우리 밥만 먹잖아. <laughs> 술 좋아하는 애들이 없어가지고 한 명 정도가 술을 좋아해. 근데 혼자서 먹기 뭐하니까 나는 먹으라고 하거든. 먹고 싶으면 먹어 이러는데 뭔가 분위기가 안 사나 봐, 혼자 먹기가.
아니, 그래서 또 회식에서 먹는 술은 또 달라요.
아, 그래?
네, 별로 안 먹고 싶거든요, 회식에서.
<laughs> 아, 왜? 나 편하게 해주는데.
<laughs>
<laughs> 어? 내가 꼰대는 아니잖아. <laughs> 나는 어릴 때부터도 술자리 갔는데 나한테 술 권유하고 이러잖아. 그럼 그 자리는 안 나가. 술 자체를 싫어해. 나는 차라리 그냥 그 술 사 먹을 돈으로 맛있는 거 사 먹자는 주의야. 아, 맞다. 그리고 이거 이제 SM5 지원하셨던 다른 분들 있잖아. 그분들은 이제 또 이거 안 되셨다고 아쉬워하지 마시고요. 계속해서 이런 차량들을 지금 제가 매입을 계속 하고 있어요. 아예 이거는 빡차 고정 컨텐츠 중에 하나로 가져갈 거예요. 그래도 한 달에 많으면 한 2개는 나가나? 2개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나? 뭐 한두 개 정도? 그러니까 뭐 저희한테 차량이 어떻게 매입이 되냐에 따라 좀 달라지긴 하겠지만, 아무튼 간에 계속해서 차가 들어오는 족족이 제가 당첨자 뽑아서 계속 이렇게 차량을 드릴 거거든요. 어려운 분들을. 그렇게 할 거니까 앞으로도 계속 그냥 관심 깊게 지켜봐 주시고, 요렇게 연식이 좀 오래된 차량들 있잖아요. 저희가 그런 차량들은 다 대부분 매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나눔을 할 거니까, 대신에 이제 제가 대형차는 안 할 겁니다. 며칠 전에도 저희 대차 중에서 에쿠스가 있었어요. 근데 어려운 분들을 제가 도와드리는 건데 에쿠스는 좀 약간 안 맞는 것 같아요. 에쿠스 거의 기름 먹는 그거잖아. 기름 한번 넣으면 10몇만 원씩 들어가고 이러는데, 뭐 경차, 준중형, 그리고 중형 뭐 요 정도 내에서만 저희가 무료 나눔 할 거니까요. 그 정도 차량을 갖고 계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을 좀 많이 주세요. 어차피 여기다가 판매해도 폐차값 받고 저기다 팔아도 폐차값 하는 거 제가 그거 갖고 남겨먹거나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. 좋은 일에 동참한다는 생각으로 주시면은 저희가 그거를 또 다른 어려운 분들을 해서 잘 도와드리겠습니다. 여기 앞에 거의 다 왔거든요. 네, 알겠습니다. 거의 동네 앞으로 갈게요. 오, 나도 그거 하고 싶다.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 이러면 열어준다는데. 짤 봤어? 한번 해볼까? 아, 그거 짤 못 봤어?
못 봤어.
이게 통한다고? 뭐 이런 거 있던데?
정비실을 연결합니다. 연결 중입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.
차단기가 열렸.
<laughs> 열렸는데?
감사합니다.
<laughs> 뭐라고요? 이러면 아, 죄송합니다 이러면서는 어디요? 이러려는데 <laughs> 아, 이거 진짜 열리는데?
경비 아저씨도 약간 고민하셨어요. 뭐라는 거지? <laughs> 약간.
아, 여기 뭐 어머님이랑 다 나오셨나 보다.
내립시다. 안녕하세요. 저희가 이거 영상 찍는 거는 어차피 다 얼굴이 안 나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네, 아니, 안녕하세요.
병원에서 전화 와가지고.
몸이 어디가 뭐
아, 여기 다리에 암이 생겨가지고.
다리에 암이 생겼어요? 그래가지고서는 그 비니 쓰고 계시는구나.
아, 네.
항암 치료 받고 계시는 거예요?
네, 지금 잠깐 병원에서 나와가지고.
그러니까 나이가 어머님 되게 속상하시겠다.
네, 그렇죠.
그래도 어떻게 다 완치는 되고 있는 거예요?
아, 네. 수술해가지고 이제 괜찮아요.
괜찮아요? 차는 병원 다니시려고, 이제 어머님이 운전하시려고?
아, 네, 맞아요.
네, 제가 이제 연수 받아서 면허증이 있는데 운전을 안 해가지고.
네. 연수 받아서? 네, 아니에요.
감사합니다.
그 아드님이 지원하신 거예요?
아, 네, 제가
근데 어떻게 얘가 되는지 모르겠어요.
전화 통화했는데 나이가 이렇게 많아 보이지가 않더라고요. 목소리가 딱 봐도 저보다 나이대가 어리신 것 같아서 아니 좀 힘드시겠다 이러고서는. 여기서 근처로 어디 병원 다니시는 거예요?
분당 서울대학교 병원.
분당서울대학병원? 그러면 지금 얼마나 치료받으신 거예요?
지금 이제 5차 했으니까 한 번 더 병원 치료 받으러 가야 돼요.
4월 말에 끝나요, 항암 치료.
4월 말에 끝나요?
네, 병원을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이제.
아, 그것도 힘들겠다. 날씨 추우고 이러면은 그죠? 힘들죠. 어머님도 힘들고. 저도 한 20살 때 저는 저희 어머님이 한번 암 걸렸어가지고서는 이제 저도 한 몇 달 정도 병원에 있어봤는데 가족들도 힘들더라고요. 그 병원에 있는 것만으로도 제가 힘들더라고요.
네.
예, 그죠. 그래도
저는 그냥 될지 모르고 그냥 한번 지원해봤는데 돼가지고.
그러니까 저 깜짝 놀랐어요. 네, 깜짝 놀랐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니에요. 뭐 감사할 게 뭐가 있어요. 일단은 제가 기본적으로 다 수리했고 오면서 지금 혹시 몰라가지고 배터리도 갈아놓긴 갈아놨어요. 이제 엔진 부조라 그래가지고 RPM이 살짝 이렇게 칠 거예요. 공업사분한테 물어보니까 수리하기가 좀 애매하다. 뭐 6개월 1년 타시는 건 크게 문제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타시다가 혹시나 문제 있으면 어차피 아드님이 제 번호 아니까 그거는 이제 제 개인 번호거든요. 그쪽으로 해서 연락 주세요. 이전까지는 다 해드릴 거니까 보험만 들어서 타시면 될 거고, 이전이 돌아가고 나서는 보험 드셔야 돼요. 보험 안 들면 과태료 나가니까. 또 궁금한 게 있을까요?
아예 없습니다.
제가 차를 주차를 좀 해드릴게요. 어머님 아직까지 운전이 미숙한 것 같으시니까 잘 타시고 어디다 파시면 안 됩니다.
안 팔아요.
<laughs> 근데 안 파실 것 같아요.
잘 끼고 다닐게요.
빨리 캡처하십시오. 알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네, 네.
안녕히 가세요. 네.
가자.
직접 전달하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약간 뿌듯하면서 그렇게 뭔가 큰 거 한 것 같지 않은데 뭔가 너무 너무 뭐 감사하다고 하니까 약간 민망하면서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? 나쁠 건 없는 것 같아. 내가 계속 누군가를 이렇게 도와드리려고 나도 이렇게 하잖아. 몰라, 나중에 나 힘들면 누가 나 도와주겠지. <laughs> 도와주시겠지 뭐. 그냥 그런 마음으로 하는 거야. 내가 누구 도와주면 또 내가 누군가한테 도움을 받겠지. 그렇죠? <laughs> 그렇다고 보고 밥 먹으러 가자. <laughs>